자, 이것 또한 블랙라벨 이 단계의 사십 번인데 일 등급이라고 쓰여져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이제 가우스 함수여서, 가우스 함수는 보편적으로 정의역 x를 어떤 정수, 그리고 그 정수보다 일 더 큰, 이렇게 조건을 스스로 잡고 해석을 하는 게 가우스 함수에 대한 이제, 어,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함수가 주어져 있고 여기서 참 거짓을 밝혀보자 라고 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기역 조건을 준 것 같습니다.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밝혀야 되는데, 그러면 어, 의도적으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 일일 때만 먼저 제가 조금 살펴보려고 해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해서 일이 될 거고요. 또한 에프 영은 이제 하지 않아도 영이라는 걸 알 거고요. 에프 일도 일 곱하기 가우스 일 곱하기 하니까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걸 왜 했냐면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와 x가 영부터 일 사이를 따로 또 그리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이 가우스 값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에프엑스라는 식은 마이너스 일에다가 x를 곱해주고요. 그럼 마이너스 x라는 거는 지금 x가 수직선상에서 이 범위에 있는 x는 여기에 있었는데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여기에 있겠죠. 그래서 결과물은 가우스 결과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x가 영과 일 사이가 되니까 가우스 x는 영이 될 거고요. 에프엑스식은 영 곱하기 x잖아요. 그럼 여전히 영이 되겠죠. 이걸 바탕으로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은 어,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 일일 때에서 자, 먼저 에프 일은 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영은 영이라고 되어 있고요. 에프 마이너스 일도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뭐죠? y는 영, y는 영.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 이걸 하면서 조금 느꼈을지도 모르는데요. 그럼 결과적으로 x가 이 이외의 정의역을 가져가면 가우스 x는 분명히 정수가 나올 거고, 얘 그 정수와 이 x를 곱할 건데, x가 양수였을 때면 당연히 양수랑 양수랑 곱해서 이후 이쪽 범위에서 x 곱하기 가우스 x도 양수가 될 거라서 즉 여기 위에서 함수값이 형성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x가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좀 더 정확하게 하자면 여기가 일보다 이제 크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아지면 여기서 이제 음의 정수가 만들어지겠지만 이 음의 정수가 또다시 이 x랑 곱해지니까 양의 실수가 되겠죠. 그럼 양의 실수 가지고 가우스 하는 거니까 얘도 영보다 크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리하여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과 성립할 수 있는 등호, 성립할 수 있는 x값은 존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이 됩니다. 자, 니은과 디귿은 좀 같이 묶어서 풀어보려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처음 얘기했듯이 가우스가 나오면 어떤 정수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두는 게 맞잖아요. 문제 조건도 그랬어요. 이게 이제 양의 정수, 자연수에서 이렇게 주어질 때 자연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음, 수직선상에서 여기가 영이 되고 여기가 n이 되고 여기가 n 더하기 일이라고 가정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n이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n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즉 이 사이에 숫자가 있을 때 그게 기역, 니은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숫자가 있을 때 이게 디귿이 되거든요. 자, 니은 같은 경우는 가우스 x 하면 바로 n이겠죠. 거기다가 또다시 x를 곱해 보면은 엔엑스가 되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은 이 x에다가 n을 또 곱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n제곱 nx 그리고 n제곱 더하기 n이 되겠죠. 우리 엔엑스는 위에 써놨지만 x와 가우스 x의 곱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결과적으로 또다시 가우스를 씌울 거예요. 그럼 수직선을 볼까요? 자, 여기에는 n제곱이라는 자연수, 그 다음에 여기에는 n제곱 더하기 n이라는 자연수, 이 사이에 이 값이 존재를 했거든요. 그런데 가우스를 씌워지게 되면 이 사이에 있는 정수, 즉 자연수로 나올 거니까 이 자연수의 숫자가 이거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연수 개수 카운트하여라 라는 거죠. 따라서 n제곱 더하기 n 빼기 일에서 이것보다 하나 더 작은 자연수를 빼주면 얘는 n 소거되고 마이너스도 소거되고 n만 남겠죠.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 그럼 디귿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자, 어, 조금 이제 익숙해졌을 거라 보고요. 그럼 가우스를 이제 취해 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n이 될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여기다가 또 들어갈 거예요. 음, 한번 써놓고 들어가 볼까요? x라는 게 어, 마이너스 n 그리고 마이너스 n 더하기 일이 돼요. 자, 근데 여기다가 지금 뭐를 곱해야 되냐면 이것을 곱할 거예요. 대신 얘는 모습을 가우스로 써주고, 자, 여기에는 곱하기 마이너스 n, 여기도 곱하기 마이너스 n을 해줄 건데요. 자, 그러면은 주어진 식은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겠죠. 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얘는 n제곱. 자, 그럼 이 숫자는 수직선을 그려보면 n제곱 마이너스 n부터 n제곱이라는 자연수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가 돼요. 그런데 가우스로 또 들어가게 되면은 정수 형태만 되니까 n제곱 빼기 n 더하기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아, 이건 의미가 없네요. 자, 그러면은 가우스, 이 숫자에 있는 숫자를 가우스를 하면은 정수니까 얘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직선을 따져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돼요. 그래서 개수는 n제곱에서 n제곱 빼기 n, 요 앞에 하나 부족한 요거를 빼주는 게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의 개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n 그러고 일. 그러고 보면 얘는 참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답은 구해질 거고, 시험장에서도 빠르게 이 n이라는 걸 둬서 이제 푸는 게 중요한데요. 어, 가우스를 하나 먼저 얘기하자면, 음, 그래프를 좀 그릴 줄 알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 잠깐 할 건데, 어, 다 그리진 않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그려졌잖아요. 그럼 이후에 x가 일에서 이 사이일 때는 가우스 x는 일이 될 거고, 그럼 일 엑스면 x가 되겠죠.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이부터 삼 사이라고 한다면 가우스 결과 이가 되니까 이 엑스 그리고 가우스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됩니다. 얘를 여기다가 잠깐 그려보자면 일부터 이 사이에는 y는 x라는 식이 그려지겠지만 가우스 결과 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에서 삼까지는 y는 이 엑스라는 게 그려질 텐데, 이 이 엑스를 볼 때 이 양 끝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일 때 사가 될 거고요. 삼일 때 육이 될 거잖아요. 그럼 여기 사이에는 자연수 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사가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고. 그럼 얘는 중점 이분의 오가 되겠죠. 왼쪽도 똑같이 그릴 수가 있습니다. 가우스 그래프 정의역을 두고 그릴 줄 아는 거, 이것 또한 단지 답을 찾는 걸 넘어서서 좀 알았으면 해서 설명을 했고요. 이거를 할 줄 안다면 나중에 어, 수투에서 배우게 되는 어, 함수의 극한이나 혹은 연속 이런 것에 있어서 좀 더 이해가 빠르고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